이번에는 이건 썰입니다.
음,
윤석열 대통령님의 기자회견. 선생님 보셨어요?
음, 아니, 보진 않았고 나중에 잠깐 짤로 올라온 거 봤어.
아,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 그거보다
음. 야, 언제부터 진짜 너, 용군 너 정치에 관심이 많아졌다. 이?
<laughs> 모르겠어요. 이거 때문에 <laughs> 많이 보게 됐는데 한동훈 당대표가 그 기자회견을 보고, 그러니까 보다가 안 보고 밖에 나갔다.
음, 음, 음. 아니, 당연한 거 아니겠어?
이런 썰이 있는데 왜 그랬을까요?
아니, 당연한 것 같아.
당연하다?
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지금 잘하고 있는 처세술이 하나가 국민들의 마음을 지금 그 사람이 읽어가고 있어. 그럼 국민들이 원하는 건 여러 가지 몇 가지 대두되는 게 있잖아. 김건희 여사, 뭐 장모, 뭐 그리고 김건 지금 뭐야 고구청 개입 뭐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.
도이치.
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법무부 장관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는 더 잘한단 말이야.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 자기 윗사람이고 나라님인 윤 대통령이 그 뭐 그걸 응? 지게 했잖아. 할 때 자기의 잘못을 아 이거는 정말 잘못했습니다. 뭐 확실하게 있어야지 두루뭉실하게 그냥 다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그냥 한동훈 대표 입장에선 저것을 왜 하나 저 짓을 왜 하나 싶었겠지. 그리고 그것에서 끝까지 참석하여 있는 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관에서도 아닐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나가는 당연히 나가지 않았을까? 아무튼 한동훈 대표 입장에선 윤석열 대통령이 괜히 그냥 불난 집에 기름을 더 부은 꼴로 비춰졌을 것 같아. 그리고 또 그렇게 되고 있고.
아, 한동훈 당대표의 속마음이.
난 그렇게 보고. 왜냐면 한동훈 대표는 정말 명석한 사람이야. 그리고 세상을 볼 줄 알아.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저 자세로, 낮은 자세로 인정을 하고 시인하는 걸 바랬을 텐데, 그게 자기가 잘못하고 주변을 잘 못 챙겼습니다. 두루뭉실하게 갔잖아. 딱 우리 아내가 잘못했습니다. 내가 이거 잘못했습니다. 이런 걸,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한동훈 대표 입장에선 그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었겠지.